12월 23일 수요예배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5절에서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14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홍해와 같은 바다가 앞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앞에는 홍해와 같은 바다가 펼쳐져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우리를 향해 달려오는 그런 진퇴양난의 순간이 우리의 삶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와 애굽 군대 사이에 갇혀 몹시 위험한 상황이 오늘 본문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모세에게 명령하여 지팡이를 바다 위로 내밀게 하사 그 순종으로 돌풍을 일으켜 바다가 갈라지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바다 가운데로 마른 땅을 밟고 통과하지만 이스라엘을 추격하던 애굽 군대는 홍해에 수장됩니다. 우리도 삶 가운데 진퇴양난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면 홍해가 갈라짐 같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앞에 펼쳐지고 그 역사를 경험하며 우리의 인생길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은 자비로 백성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곤란한 상황에 처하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합니다.
이 순간뿐만 아니라 성경에 많은 순간순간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곤란한 상황에 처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 지도자를 원망하는 모습을 우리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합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는 이 순간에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백성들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지팡이를 든 손을 바다 위로 뻗어 바다를 가르고 마른 땅으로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렇게 함으로써 모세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루어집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 자비하심으로 백성들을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겁니다. 우리가 행하는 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갚으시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정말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리석은 존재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곤란 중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자신의 모습 속에서 발견하고 믿음 약하고 믿음 없음을, 또한 어리석은 신앙의 모습을 우리 자신 가운데 우리는 자주 묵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우리는 그 사랑에 힘입어 살아가는 것이고, 그 자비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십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광야에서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갈 때 방향을 가르쳐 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두 기둥과 홍해의 갈라짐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드러냅니다. 홍해의 갈라짐뿐만 아닙니다. 성경에는 요단강이 멈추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드러나고 성경의 곳곳에, 성경의 많은 곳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름기둥, 불기둥을 성경에서 보고 알기 때문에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인간의 상상력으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생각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상상력으로 바다가 갈라진다라는 것을 쉽게 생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은 인간의 상상을 뛰어넘는, 인간의 생각과 상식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방향을 가르쳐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 가운데서 곤란 중에 있을 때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바다를 가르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물 위를 걸어오셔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그 예수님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은 순종할 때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자 하나님께서 역사하사 큰 돌풍을 일으켜 바다를 갈라놓으십니다. 이스라엘은 바다 가운데 생겨난 마른 땅을 밟고 걸어가고 애굽 군대는 그 길이 죽음의 구덩이인 줄도 모르고 이스라엘을 추격하며 바다 가운데로 들어와 수몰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실 때는 누군가가 순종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롯이 믿고 순종할 때 역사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누누이 배우고 또한 알고 익힙니다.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내 생각이 맞고 내 의견이 맞고 내 주장이 맞고 내 경험이 맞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이 옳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 순간 역사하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고 우리는 그것을 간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잠깐 사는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이라는 것, 인간의 한계 속에서 이성을 가지고 판단하는 지식과 지혜라는 것, 그 무엇보다도 우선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가 생각할 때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우리가 생각할 때 이해 안 된다고 생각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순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진퇴양난의 순간이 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홍해와 애굽 군대 사이에서 지팡이를 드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전적으로 믿고 순종함으로 인생의 홍해를 건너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경험보다도 내 지식보다도 내 지혜보다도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진퇴양난의 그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이 갈라놓으시는 홍해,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그 많은 역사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간증하고 경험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내 생각으로 살고 내 지식으로 살고 내 어리석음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위기 앞에서 원망하고 어리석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진퇴양난의 순간에도 오직 말씀이 길이고 생명임을 알기에 순종함으로 우리 인생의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 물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